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김정기의 세계전망대 시작합니다. 오늘 주제는 김조원, 노영민의 복수혈전에 당하다 입니다. 청와대 민정수석 김조원의 사퇴를 두고 말이 많습니다. 문재인의 부동산 정책 실패로 전 국민이 들끓고 있는데 사표가 되어야 할 민정수석 김조원이 재임 중에는 가격을 몰라서 퇴임 후에는 뒤끝 때문에 구설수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조국 민정수석 이후 조용한 행보를 해왔는데 왜 그가 논란의 중심에 섰을까요? 다주택 보유자로 교체 대상이 되었다가 주택을 처분하기로 하면서 유임이 됐는데 시가보다도 이억 원 비싸게 내놓으면서 매각 신용 쇼만 했다는 여론의 압박에 직면을 하게 되자 민정수석 자리를 던지고 결국에 강남 두 채를 지켰다는 것이죠. 표면적으로는 공직은 짧고 집값은 길다는 게 공공연한 진리임을 보여준 것입니다. 사직서를 내고 수리가 되기 전에 있었던 대통령 주재 회의에도 참석을 하지 않고 바로 청와대를 떠난 것으로 알려지면서 또다시 논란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야말로 뒤끝 장렬로 보입니다. 어쨌든 관전자의 입장에서 보면은 뭔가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을 하면서 덫에 걸려가지고 희생양이 된 것 같은데 이것이 저만의 생각일까요? 거대 권력인 대통령 주변에는 항상 암투가 있게 마련입니다. 그러면은 김조원을 내리친 보이지 않는 손, invisible hand는 도대체 누구일까요? 문재인의 공식적인 오른팔이고 오랜 정치적 동지이자 혈맹인 비서실장 노영민이 아닐까요? 그도 그런 것이 노영민은 지난 칠월 이일 청와대 내부회의에서 청와대 비서관급 이상은 법적으로 처분이 불가능한 경우가 아니라면 이달 중으로 일 주택 제외하고 나머지는 처분하라고 권고를 했습니다. 사실상 개인적인 사정으로 처분이 불가능한 김조원을 상대로 해서 덫을 놓은 것이 아닐까요? 이후에는 민주당과 언론을 움직여서 총공세에 들어갔고 최종적으로는 문재인의 선택을 강요하는 전략을 구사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첫 번째입니다.
민주당과 언론을 움직여 반 김조원 총공세에 들어갔습니다. 민주당 중진 의원들이 동시다발적으로 김조원에 대해서 공개 비판을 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다가 식물 언론이 그대로 전하는 역할을 하면서 문재인도 살리기 어려울 정도로 김조원 죽이기 여론몰이를 극대한 것입니다. 우원식 의원은 그분이 처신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고 하면서 언론 보도대로 부동산을 더 비싸게 내놨다거나 청와대의 주택 매각 지시 등 그런 것에 불만을 느끼고 있었다고 한다면 적절하지 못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퇴 이후에도 아파트를 팔지 않으면 그분에 대한 사회적 비판이 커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석현 전 국회 부의장은 국민들에게 집을 한 채씩 가지라고 하면서 대통령 옆에 있는 사람이 두 채씩 갖고 있으면서 마음이 어떻겠느냐라고 하면서 김조원은 물러나서도 집을 팔아야 한다고 적었습니다. 진성준 의원은 통상적으로 퇴임하는 수석들은 청와대의 기자실에 들려가지고 마지막 인사도 하는데 그 자리에 김조원 수석이 나타나지 않았다더라고 하면서 마무리가 깔끔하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문재인에게 노영민과 김조원 중 퇴기를 강요했습니다. 노영민 본인을 포함하여 청와대 비서관급 이상 다주택자 육 인 전원의 사표 제출을 유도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노영민은 무주택자가 됐고요. 김조원은 여전히 이주택자로 남게 되었습니다. 부동산 정책 실패로 청와대 다주택자 정리라고 하는 꼼수로 국면 전환을 원했던 문재인 입장에서 선택의 여지가 없도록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정치인 노영민이 문재인의 최측근으로서 정권 출범의 일등 공신인데 널공에 불과한 김조원을 마치 정적 제거하듯이 왜 그렇게 그런 방식으로 정리를 했을까요? 김조원이 단순한 공무원 이상으로 문재인의 신뢰를 받았기 때문이 아닐까요? 김조원은 행정고시 출신으로 평생을 감사원에서 감사관, 국가전략사업평가단장, 사무총장 등을 역임을 하면서 소위 말해서 잘나가는 공무원으로서 선택된 소수 초전 퓨였습니다. 노무현 시절 청와대 민정수석이던 문재인 밑에서 공직기강 비서관을 하면서 신뢰관계가 형성이 된 것 같아요. 이후에도 문재인이 민주당 당대표였을 때 외부인으로서 당무감사원장에 임명이 됐고요. 대선 국면에서도 김광두 전 국민경제자문회의 부의장이 전면에 나섰던 새로운 대한민국 위원회에 이름을 올리면서 문재인을 도왔습니다. 수차례에 걸친 인연에서 보듯이 문재인의 김조원에 대한 신임이 두텁습니다. 정권 출범 후에 국영기업체인 한국항공우주산업사장으로 임명이 됐고요. 작년 칠월부터 올해 팔월까지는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문재인을 가까이서 보필을 했습니다. 그리고 참여정부 시절부터 이어진 친문 핵심 인사들하고의 관계도 비교적 원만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노영민이 김조원을 정조준했을까요? 사실 노영민과 김조원은 과거에 악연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말 국회의원이던 노영민의 시집 강매 의혹이 불거졌을 때 당시에 새정치민주연합, 현재 민주당이죠. 현재 민주당 당무감사원장이 김조원이었습니다. 노영민은 김조원의 당원권 정지 육 개월이라고 하는 중징계로 결국 총선 불출마를 선언을 했습니다. 중징계를 먹은 거죠. 뭐. 선거가 사 년마다 있는 점을 감안을 하게 되면은 정치인 노영민한테는 치명적인 징계 조치였습니다. 이들은 사 년이 지나서 청와대에서 비서실장과 민정수석으로 함께 일하게 됐고요. 악연 탓인지 사이가 별로 좋지 않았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사사건건 대립하고 갈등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김조원이 세상 모르고 까불었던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공교롭게도 청와대 참모진들의 다주택 문제 등 부동산 이슈의 중심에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다만 노영민은 반포 아파트와 청주 아파트를 매도해서 무주택자가 됐지만은 김조원은 잠실 아파트를 시세보다 이억 원 높게 내놓는 등 매도 신용만 냈다고 전해진 것이죠. 노영민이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비서실 수석 전원 사의 명목으로 문재인에게 판단을 맡겼죠. 사실상 노영민과 김조원 중에서 한 명을 선택하라는 뭐 그런 거였죠. 뭐 노영민은 문재인 정권 탄생 일 등 공신으로서 본인이 김조원을 제칠 거라고 판단을 하고 이것을 밀어붙였을 것입니다. 그 정도로 두 사람은 정치적으로 혈맹입니다. 문재인도 고민이 깊었겠죠. 그렇지만은 결국 노영민은 유임이 되고 김조원 등 일부는 나가는 것으로 정리를 해버렸습니다. 즉 운동권 출신 정치인 노영민이 엘리트 공무원 출신 김조원을 가볍게 날리면서 복수혈전의 끝을 본 것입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하지는 않습니까? 김조원이 다주택 보유자이지 부동산 정책 실패에 대한 책임을 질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
정작 부동산 정책에 책임이 있는 사람들은 홍남기 경제부총리, 김현미 국토부 장관, 김상조 청와대 정책실장, 이호성 경제수석, 이들은 그대로 청와대에 남아있지 않습니까? 정말 이상한 일이 일어난 거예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부동산 정책은 대한민국이 망할 때까지 문재인이 그대로 밀어붙이겠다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오만 불손할 때가 다만 단기적으로 엄청난 국민적 저항에 부딪힌 현재의 상황에 대한 국면 전환용으로 만만한 널공 김조원을 희생양으로 한 일종의 책임 떠넘기가 아니었을까요? 신의한수 김정기의 세계전망대를 시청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성원이 엄청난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네, 탈모 증상, 나이가 많고 유독 남자분들에게만 일어날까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는 나이와 성별에 상관없이 발생하는 것이 탈모인데요. 다양한 모발 고민이 발생하는 요즘 해결하는 방법은 올바른 두피 케어가 답입니다. 머리 감으실 때, 말리실 때 머리카락이 우수수 떨어지신다고요? 아니면 지하철에서 머리가 비어있는 곳이 신경이 쓰여서 자리에 앉질 못하신다고요? 언제까지 빠지고 있는 머리카락 보고만 있으실 건가요? 그래서 저희 신의 한수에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소개할 제품은 평강의 오랜 노하우를 담은 성분들로 탄생한 구전 탈모 완화 샴푸입니다. 일단 샴푸 보시면은 일단 이 고급스러운 패키지에 저는 한번 반했습니다. 시크한 블랙, 이 깔끔한 느낌이 주는 패키지가 구전만의 특색인 것 같아요. 제가 샴푸를 사용한 지 딱 이 주가 됐는데요. 제가 웬만한 탈모 샴푸는 많이 사용을 해봤고 이 제품은 평소보다 머리카락이 덜 빠지고 무엇보다 두피가 간지럽지 않아서 굉장히 좋았는데요. 두피가 간지럽지 않고 하루 종일 오래 두피가 건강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칭찬하는 이유는 바로 성분 때문입니다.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여러분 탈모 완화에 좋다고 하면 가장 많이 들어보셨을 게 뭘까요? 바로 비오틴입니다. 탈모를 검색하면 비오틴이 가장 많이 나올 만큼 탈모 완화에 굉장히 좋은 성분인데요. 이러한 완화에 좋은 성분, 힘있는 모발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건 바로 두피가 건강해질 수 있게 그러한 토양을 만들어주는 거겠죠. 이번 구전 탈모 완화 샴푸에도 두 가지 한방 특허 성분과 응축된 펩타이드와 비오틴 성분을 담았습니다. 비오틴은 모발을 보호하는 주요 성분의 역할로 두피 세포 재생을 도와주는데요. 우리 머리카락 구성 성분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케라틴 단백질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케라틴 단백질의 생성을 도와주는 게 바로 비오틴입니다. 이러한 비오틴 가득 담은 이 샴푸, 모, 모발 건강에도 좋다고 하는데요. 모발 건강과 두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실 수 있는 그런 샴푸입니다. 실제로 비오틴이 결핍되면은 피부에 염증도 잘 생기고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기 때문에 두피와 모발에 손상이 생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탈모 현상이 악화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만큼 비오틴이 우리 머리카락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아시겠죠? 이렇게 저희 트리트먼트와 샴푸까지 사용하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트리트먼트는 샴푸 후에 물기를 가볍게 제거하시고 적당량을 모발 끝 위주로 골고루 발라주시면 되세요. 적어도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영양분이 충분히 흡수되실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준 다음에 씻어내주시면 됩니다. 구전 탈모 증상 완화 샴푸는 저희 식약처의 기능성 인증을 완료한 제품입니다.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저희 신의 한수에서 드리는 단독 특가입니다. 샴푸 두 개, 저희 트리트먼트 한 개를 더해서 총 세 개를 투 플러스 원 구성으로 육만 구천구백 원에 드립니다. 정가 십삼만 오천 원짜리인데 거의 반 가격인 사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 육만 구천구백 원에 드리는데요. 저희 신의 한수에서만 진행되는 단독 특가라는 점, 저희가 준비한 수량이 넉넉할지 모르겠습니다. 준비한 수량이 다 판매가 되기 전에 꼭 주문 눌러주세요. 그러니 이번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구구칠육 사일육구로 문자로 주문 넣어주세요.